저도 밤마다 가끔 신이 옵니다.
오!
지름신.
<laughs> 어느 순간인가 저한테 또 그분이 <laughs> 오셨습니다. <laughs> 조절이 안 돼. 막 다 사고 싶은 거야. 막 미치겠어. 1,000만 원 이상을 4일 만에 써버렸어요. 미치겠더라고 그게.
이럴 경우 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름신 강하신 분들, 선녀들 강하신 분들, 반짝반짝 화려화려한 거, 남들보다 튀는 거, 무조건 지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응.
선생님인 이제 신을 모시고 계시잖아요.
응.
저도 밤마다 가끔 신이 옵니다.
오!
지름신.
어. <laughs>
이 지름신이 매일 밤에 와서 이 막 쇼핑을 계속하게끔 만들어요.
어. 어.
근데 이 지름신도 이것도 하나의 신과 연관이 있나요?
있지. 그런데 어찌 보면 지름신이 아주 약하게 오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밤마다 오신다면서요.
밤만 되면 오십니다.
그죠. 다른 분들의 지름신은 새벽에도 오시고 아침에도 오고 점심에도 오고 저녁에도 오고 밤에도 오신답니다.
네. 네. 네.
시시때때로 그냥 환장할 정도로 그렇게 오는 게 지름신인 거거든.
네. 네.
점잖게 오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사실 이 쇼핑을 굉장히 즐겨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것도 어떤 무속적인 연관이 있지 않을까요?
무속적인 게 아니고 이런 건 어떻게 보면 내력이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아, 네.
그 우때에 돈을 너무 잘 쓰고 가신 한량이라든가 아니면 돈을 아주 못 쓰고 모아만 놨다가 그러고 가신 분, 또 어떤 분들은 살아생전 죽어라고 고생만 했어.
네. 네.
근데 이제 좀 살만하니까 가셔.
네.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지. 너네 아버지는, 너네 할아버지는 옛날에 그렇게 그냥 돈 한 푼 안 쓰시고 그렇게 아들들인데 너는 누구 닮아서 그러냐고. 그분들이 한이 됐기 때문에 자손들이 그러는 거거든.
아, 네.
그러니까 어떻게 조금 이렇게 빌어서, 그럴 때는 제일 좋은 게 옷이라도 한 벌 해서 태워드린다든가. 왜? 못 먹고 못 입고 알뜰살뜰 아들 바둥하다가 살만하니까 가신단 말이야.
네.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인생이라고는 하는데 그건 어떻게 보면 내력적인, 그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또 우리 또 무속과 연관돼 있는 건 지름신 강하신 분들, 선녀들 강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말 그대로 칠선녀, 팔선녀가 강하시다 이러면 반짝반짝 화려화려한 거, 남들보다 튀는 거, 이런 거 보면 막 자기도 모르게 무조건 지르지. 다음 달 카드값 못 막아서 아동바도. 저도 그 순간 얼마 전에 이제 타인으로 인해서 홈쇼핑을 그냥 봐야겠다라고 이제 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저한테 또 그분이 <laughs> 오셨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안 돼, 조절이 안 돼. 막 다 사고 싶은 거야. 막 미치겠어. <laughs> 근데 어머, 미쳤어. 정말 미쳤어. 매진입니다. 매진 예상입니다. 1,000만 원 이상을 한 4일 만에 써버렸어요.
그래요?
미치겠더라고 그게. 근데 사면 내가 좀 오지랖이 많잖아. 내 것만 사는 게 아니야. 내 거 사지, 내 동생 거 사지, 우리 막내 거 사지, 큰딸 거 사지, 작은 딸 거 사지, 우리 아들은 사준다 해도 안 입는다 그러니까 샀다 반품하지. <laughs> 이게 미치는 거야. 막
이럴 경우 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안 봐야지. <laughs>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근데 제일 좋은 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옷이라도 한번 해드리고, 딴 거 없어. 그냥 개다리 소반에 그냥 밥 한 공기, 물 한 공기, 간장 한 공기만, 한 종지만 이래도 놓고 옷 한 벌 해놓고, 그리고 어디 불 안 나는데 요즘 아무데나 막 그런 거 태우면 큰일 나. 그러니까 그런 거 해서 이렇게 좋은 데 가시라고 간간히, 그리고 간간히 이렇게 옷 한 벌씩 해드리겠노라고. 그리고 그분이 살아생전에 금을 많이 좋아했으면 이런 가락지라도 하나씩 해갖고 내가 끼고 있다가 옷장 안에 넣어놨다가 1년 정도 있다가 팔아먹으려면 팔아먹고, 아니면 녹여서 다른 걸로 또 하려고 하고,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그분이 사라지신대. 그러니까 뭐든 잊지 말아라. 내가 고생을 해서 너희가 먹고 산다 이게 아니고, 너네들이라도 잘 먹고 잘 살으라고 그렇게 보여주는 거래. 그러니까 사, 사, 사. 자꾸 사, 사, 사 이렇게 되는 거래. 들으면 한편으로는 속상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엄청 슬픈 말이거든 이게. 그런데도 내가 못 입었으니까 자손이를 자꾸 입히려고 사, 사, 다 사, 다 사, 다 사 이렇게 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걸 아시면 그래도 본인이 조금 중재를 하고 자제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